와, 아니 뭐야 뭐야 다 바뀌었는데? 디스플레이 미친 거 아니야? 자, 모빌리티쇼 안쪽으로 오시면 양옆으로 막 거대한 독일 형님들이 있어. 벤츠와 비엠더블유 사이에 껴있는 바로 현대차 부스입니다. 여기도 바로 달려와야 했던 이유가 있죠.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최초로 공개가 됐습니다. 우와, 미친 거 아니야 진짜? 이게 진짜 쏘나타라고? 여러분 말이 안 됩니다. 쏘나타가, 야, 이건 풀 체인지지. 이게 어떻게 부분 변경이야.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나왔는데요. 충격적입니다. 거의 무슨 다른 차인데 이건 완전히. 자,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쏘나타는 그냥 쏘나타가 아닙니다. 이번에 부분 변경을 거치면서 쏘나타 디 엣지라는 이름으로 나오게 되는데요. 디 엣지, 엣지가 느껴져. 일단 전면부 보시면 아, 완전 달라졌는데 이 헤드램프 보세요. 스타리아와 또 그랜저를 잇는 seamless의 이 호라이즌형 일자형 램프가 이렇게 들어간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아래쪽에 범퍼 부분도 보시면 이 이름에 걸맞게 이 엣지감들이 상당히 많이 느껴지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안쪽에 넓은 그릴부가 블랙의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위쪽에 램프 하나가 가볍게 나와 있는데 전체적으로 볼 때 이 그릴부가 굉장히 확장돼 보이거든요. 기존에 있었던 쏘나타보다 훨씬 더 남성적이고 좀 강인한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것 같습니다. 이 쏘나타 디 엣지 사실 너무나도 궁금했었던 이유가 부분 변경이 원래 현대차가 한 이, 삼 년마다 한 번씩 나오거든요. 근데 사 년 만에 지금 나온 거예요. 너무 많이 바뀌어서 나와서 이렇게 나오려고 그동안 안 나왔구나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. 자, 휠 같은 경우는 기존에 현대차에서 좀 많이 봤었던 모양새로 좀 느껴지는데요. 알로이 휠로 이렇게 등장하고 있고요. 십팔 인치 타이어가 쏘나타의 좀 강한 엣지와 잘 어울려서 아주 각이 많이 드러난 디 엣지라는 이름에 걸맞은 느낌으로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우연히 바깥에서 위장막차 봤었다가 요거 보고 쏘나타인 거 알았지 뭐야. 그 차가 이 쏘나타의 이 전면부 앞쪽 범퍼에 달린 가니쉬들이 강인해진 쏘나타에 잘 달리는 느낌들 확실히 나타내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측면부의 라인이 정말 인상적이라고 느꼈는데요. 이 디엘오 라인 뒤쪽이 좀 더 날렵하게 나와 있어서 전체적으로 이 쏘나타의 측면부 캐릭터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이 비례감만큼은 아주 쿠페 fastback 스타일의 그런 쿠페 형태의 차량이 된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후면부를 보시면 와, 이거 후면부도 완전히 새로운 차네. 사실 기존의 쏘나타의 후면부 램프부는 굉장히 깔끔한 면에 살짝 나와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약간 feminine하고 여성스럽다고 느낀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은데요. 후면부에서 완전히 그런 느낌을 뺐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H 램프가 적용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현대차라는 걸 그냥 딱 알 수 있게 <laughs> H를 뒤쪽에도 달아놨고요. 이렇게 방향 지시를 켰을 때 안쪽에 보이시는 램프가 상당히 독특하죠.
아주 이렇게 블록들이 드러나 있는데 마치 피아노 건반을 하나씩 떼어다가 붙여놓은 것 같은 독특한 모양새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약간 좀 아, 뭔가 미래차 같은 느낌인데 이 차가 전기차는 아니잖아. 근데 약간 이렇게 뭔가 전기차스럽게 나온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약간 조금 약간 이질적인 느낌도 듭니다. 위쪽에 보시면 이런 테일게이트 쪽에 이렇게 돌기가 들어가 있는데요. 이거 기존의 쏘나타에도 사실 있었던 모양새입니다. 그런데 훨씬 강력해진 인상에 이런 디테일들이 훨씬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. 아, 쏘나타 너무 많이 바뀌었는데? 아래쪽에 보시면 이런 범퍼 부분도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해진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바깥쪽에 나와 있는 머플러는 없습니다. 안쪽에 보시면은 안쪽에 하나 있다. 어, 싱글 머플러로 안쪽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. 그러나 바깥쪽에 보시는 이런 아래쪽에 디퓨저 라인 같은 것들이 상당히 공격적이어서 확 바뀐 전체적인 인상과는 훨씬 잘 어울리네요. 어, 그리고 이 레터링도 바뀌었네. 쏘나타 레터링도 이거 소재감부터 시작해서 안쪽에 디테일들 싹 변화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와, 실내는 어떻게 바뀌었을까? 한번 볼까요? 와, 실내도 완전히 느낌이 좀 새로운데요? 아니 뭐야 뭐야 다 바뀌었는데? 자, 보시면 자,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 기존 쏘나타랑 완전히 다르죠. 안쪽에 보시면 점 네 개 나와 있습니다. 현대차의 H를 모스부호로 썼을 때 저렇게 점 네 개 들어가는데요. 그런 디테일의 스티어링 휠로 완전히 바뀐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최근에 봤던 신형 코나에 들어간 스티어링 휠의 모습을 거의 갖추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네요. 대시보드 보시면 와, 디스플레이 뭐야? 디스플레이 미친 거 아니야? 여러분, 와, 디스플레이 현대차 최초로 curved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됐습니다. 아, 이게 여러분 그 컴퓨터 할 때도 모니터 써보시면 알겠지만 커브드가 되면 좌우쪽에 시야각이 이탈이 안 돼가지고 정보가 더 빠르고 역동적으로 들어오는데요. 지금 요렇게 완전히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합쳐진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나와서 이 커브드 형태가 실제 주행할 때 얼마나 더 운전자에게 몰입감을 선사해 줄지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대시보드에 보시면 이렇게 깔끔한 우드 소재 드러나 있어서 좀 고급감이 좀 더 살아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바깥쪽에 기억나시죠? 후면부에 이 테일 램프에 들어가 있었던 그런 블록 형태의 그런 디테일들이 정말 깨알같이 이런 송풍구에 있는 요런 가니쉬에도 들어가 있는 게 좀 재밌네요. 가운데 보시는 센터 fascia는 상당히 매끄럽게 나와 있습니다. 기존에 여러분이 알고 계시던 쏘나타와 다른 점은 column식의 변속 레버가 들어간다는 점이에요. 그랜저에서 그냥 똑 떼온 것 같습니다. 거의 똑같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 덕분에 센터 콘솔부가 훨씬 더 공간감이 커지고 여유로워졌어요. 컵 홀더 두 개 들어가고 안쪽에 수납함 같은 거 있어서 이렇게 핸드폰도 그냥 두실 수 있고 이쪽에도 당연히 두실 수 있고요. 안쪽에 C타입 포트 같은 경우도 두 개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위쪽에 있는 요런 터치와 물리 버튼, 그리고 요렇게 다이얼까지 전체적으로 운전자가 좀 실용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버튼 부분을 좀 전략적으로 배치해 놓은 것들이 눈길을 좀 끄네요. 와, 이 열에도 보니까 C타입 포트가 딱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앞이랑 뒤랑 전부 다 C타입으로 채워져 있어서 확실히 최신차의 느낌이 좀 납니다. 이제 더 이상 A타입 포트가 들어간 차들은 이제 현대차에서도 만나보기 힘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. 이 열에 앉았을 때 중형 에스유브이인데요. 사이즈감이 아주 막 광활하다라고까지 느껴지진 않아요. 그냥 적정한 수준의 중형 세단 정도의 이 열 공간이 좀 나오는데요. 주먹이 한 한 세 개 정도까지는 들어갈 수 있는 정도로 공간부가 확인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헤드룸 공간 같은 경우도 한 주먹이 한 한 개 반 정도 들어가는 정도로 보이는데, 이 헤드룸 공간이 아주 여유롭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만 보시면 아주 가파르게 천장 공간을 위쪽으로 확 드러낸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. 이런 부분 때문에 좀 키가 큰 성인 남성이셔도 머리가 완전히 맞닿지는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가운데 보시면 armrest를, 아, 요런 게 저는 좀 아쉬워요. 이게 armrest를 내릴 수 있는 그런 뭐 손잡이 같은 게 좀 있으면 좋겠어. 이게, 이게 보시면 그냥 손을 껴가지고 내려야 되거든요. 내리시면 그냥 단촐하게 이렇게 컵홀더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. 요런 부분에 살짝 고급감을 더 마련했었더라면 어떨까라는 괜한 기대감을 또 가져보게 되네요. 아, 요렇게 마치 손을 넣으면 내려올 것처럼 생겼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이게 마치 스키스루 공간으로 될 것 같다고 보였는데 그렇지는 않네요. 그 지점도 조금 아쉽게 느껴지긴 합니다. 와, 근데 이거 나 지금 쏘나타 보고 옆에 왔는데 어, 이 색깔이 더 멋있는데? 근데 심지어 휠 캡에 N이 달려있네? 이 차량은 N라인입니다, 여러분. 보시면 와, 이 타이어 이거 너무한다. 휠이 훨씬 멋있는데? 어, 훨씬 더 강력한 느낌이 확실히 드는데요. N라인이라고 하면 자고로 좀 더 강력하고 파워풀한 쏘나타의 어떤 강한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디자인 포인트들이 일부 다르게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단 눈에 띄는 게, 와, 이 머플러가 아까 분명히 일반 차는 안쪽에 하나 싱글 머플러로 숨어 있었잖아요. 얘는 머플러 네 개야. 쿼드 머플러로 양쪽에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이쪽에 테일파이프 위쪽을 가로지르는 요런 스포일러처럼 나와 있는 부분 있잖아요. 요게 보시면 우측까지 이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일반 모델에는 없는 이런 후면부 리어 부분 범퍼에 스포일러까지 나와 있어서 공기를 조금 더 눌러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디테일까지 확인이 됩니다. 아, 이 빨간 색상을 제가 기존 쏘나타에서는 전혀 예쁘다는 생각을 안 했는데 바뀐 모습과는 꽤 잘 어울리는데요. 와, 이 도어 캐치도 보면 투톤이야, 투톤. 이게 N 라인이 이런 곳에서 확실히 좀 다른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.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, 사이드 부분이 나와 있는 이런 형상들도 이 전체적인 N라인의 프로포션을 훨씬 더 어, 스포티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앞쪽에 가니쉬에도 내가 N라인이야 라는 거 알 수 있게끔 딱 이렇게 가니쉬 붙여놓은 거 확인할 수가 있죠.
자, 전면부에도 그냥 딱 내가 N라인이다 라고 들어가 있는데 이 N라인이 달리면서 빨간색 이런 포인트가 들어가기 때문인지 이 차량의 컬러랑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앞쪽에 뜨거운 열을 식혀줄 수 있게끔 이렇게 그릴부는 다 뚫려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아래쪽에 보시면 이 범퍼 쪽에 아, 바깥쪽 이 범퍼의 가니쉬 같은 것들이 약간 차이가 있어요. 좀 더 N라인에서 확실히 잘 달리는 좀 스포츠카의 느낌들을 많이 넣어놓고자 했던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브이나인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현대자동차의 쏘나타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이 차도 제가 정말 꼼꼼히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니까 차봤서영 채널 계속 주시해 주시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. 아, 이번에 정말 부분 변경이 아니라 거의 풀 체인지급으로 바뀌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. 이 쏘나타 같은 경우는 사실 단종의 위험까지 사실 갔었던 차량이거든요. 실제로 아, 이거 쏘나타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가 들려올 정도였는데 그래서인지 훨씬 더 공격적인 변화를 가지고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. 프레스데이에서 현대차의 장재훈 사장에 따르면 실제로도 이 쏘나타 팔 세대가 나올 수 있을 것인가, 팔 세대에 대한 고민이 상당히 깊었다고 하죠. 어쩌면 실제로 단종까지도 얘기가 모락모락 피어나왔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마지막 절실함을 다해서 이 차를 완전히 좀 바꿔놓으려고자 했던 것이 실내와 외관 모두에서 좀 느껴졌습니다. 완전히 새로워진 쏘나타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차지할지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. 꼼꼼한 차봤어요의 리뷰 기다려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!